월은 오유스
자, 오늘 요 그 우리 비교급, 비교급, 최상급, 원급 그리고 that절의 문제를 풀면서 질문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에 이십일 번 의찬이가 질문을 했으니까 요거 가볼게요. 자, 일 번이 틀린 이유는 뭐다? 일 번은 still이란 걸 쓴 건 괜찮아.
bigger. 네.
근데 원래 bigger이라고 하는 거 자체가 비교급이지.
네.
비교급이 따로 있는 규칙성을 가진 애는 요 more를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요거 때문에 틀렸어.
네.
알겠지?
네.
자, 그럼 이 번도 이 번도 뭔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된단 말이지. 자, 그러면 여기 이 번은 맞았다 틀렸다, 네가 생각할 때?
틀렸다.
왜 틀렸게요?
Very는 쓸 수 없어요.
Very는
비교급.
당연하지. Very는 열매인데 여기 들어갈 수가 없지.
Very.
Very는 여기에 쓸 수 없다. 왜?
비교급에 그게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쓸 수 없어요.
여기에 dramatic 이런 거, dramatic이라는 형용사가 있지.
네.
형용사를 비교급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dramatic, dramatic 여기다가 er을 붙이는 게 아니라 more를 써야 되지.
뭘.
그렇지.
네.
More를 써야 되는데 very를 썼다. Very는 원급을 꾸며주는 거지, 그지? 원급이 매우 어떠한, 정말 어떠한이라고 할 때 쓰는 거다. 삼 번 is going to get hotter and hotter. 자, 이건 맞았다 틀렸다?
어, 맞았다.
정답. 이게 정답이에요. 그럼 사 번, 오 번도 틀린 걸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사 번, 오 번은 왜 틀렸을까?
사 번은
사 번은 dating her, 그녀와 데이트하는 것은 was the worst experience.
뭐? Worse는 비교급인데 여기는 그게 아니에요. 그 일반 그 bad.
그럼 뭐가? <gasps> 땡. Is the라고 돼 있잖아.
네.
내 삶에서라는 말도 있지.
Worst.
그렇지. worse가 아니라 worst가 들어갔어야 했다.
펀드 최상급이네.
그래. the 플러스 최상급. 최상급을 써야 되는 거지.
네.
자, 그 다음에 The Pacific Ocean is less deeper than the Atlantic Ocean. 이랬습니다. 자, 뭐가 틀렸을까요?
어? Less하고 deeper가 같이 쓰였어요.
less하고 deeper하고 같이 썼다?
비교급이 두 개.
그렇지. 비교급 다 비교급을 갖다가 이제 쓸 때 우리가 less를 쓸 수도 있잖아. more 대신에.
네.
근데 여기다가 deep은 그냥 er 붙여도 되는데 근데 less라는 걸 붙였다. 그러면 덜 깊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겠지.
네.
그냥 덜 깊다라고 하면은 is not deeper 하면 되지 않나 그냥?
그렇죠.
그렇지? 그러면은 그 태평양은 깊지 않다. 근데 뭐보다 깊지 않다?
애틀란티카.
아닌데.
Atlantic Ocean 하면은 아,
남극해. 지중해. 인도, 아, 인도양은 인디아고.
Atlantic
애틀랜타. 준데, 여기.
저기 미대륙이 있고
네.
미대륙 여기 있고 유럽 아프리카가 여기 있어. 사이에 있는 건 거지.
지중해와 태평양 사이에.
지중 아 지중해가 유럽과 아시아 사이에 있지. 어. 자, Atlantic 하면은 뭐다?
아,
대서양.
아, 맞다. 오대양 육대주.
그래. 대서양 알겠지?
네.
자, 대서양 쌓아놓고 그래서 not이 들어갔어야 됐다 그냥. 오케이? 그럼 태평양이 더 깊지 않나?
태평양이 더 깊어요?
어. 그냥 여기서는 사실 대서양 대서양보다는 태평양이 깊지 않나?
뭘, 뭘, 뭘 그것 때문에.
어, 야, 이거 한번 찾아볼까 그냥? 자, 그럼 우리가 질문을 어,
챗 지피티한테 물어보죠.
챗지피티. 어, 요즘에 클로바라는 애도 나왔거든.
클로바요? 클로버?
아니, 아니, 그 클로바란다. 리튼이라고 해서 리튼이라고 해서 이게 뭐 네이버 연동인 것 같은데 얘한테 한번 물어보자. 그냥 영어로 한번 물어봅시다. 영어로. 자, which is deeper? Which is deeper? 이라고 하고 자, the Pacific
Pacific Ocean.
Pacific and 아 Pacific or the Atlantic.
Atlantic Ocean.
얘는 지피티처럼 주르륵 주르륵이 아니라 다 완성시켜서 보여줘.
아니, 중국인데요?
아, 삼 점 오로 해서 그런가? 나 사 점 영으로 아, 사로 썼거든. 지피티 포, 지피티 삼 점 오.
뭐야, 저 지피티 기반이에요, 그럼?
그런가 봐.
이름만 바꿨나 보다.
음. 자, Pacific Ocean이 잘 안 보이지?
네.
Pacific Ocean is deeper. 그러니까 봐봐.
아,
태평양이 더 깊다. Atlantic보다, 대서양보다. 평균적으로 Pacific은 has a depth 하면은 깊이지.
네.
근데 about 무슨 말? 숫자 앞에 있으니까?
약.
옳지. 잘하네. 대략 약 이거지. 그러면은 만, 아, 시, 에, 만 이천팔십 피트 하면 나누기 삼 하면은 나누기 삼 하면은 이제 미터가 나오거든. 그러면 삼육팔이 그러니까 삼천육백팔십이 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while the Atlantic Ocean 대서양은 평균적인 깊이가 어느 깊이냐면은 어?
어,
이천 피 아, 한 천이백 정도, 천이백 피트 정도 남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이제 삼백 미터 정도, 삼백 미터 정도 좀 낮대. 그래서 어, important to note, 자, 알고 있어야 될 거는 하지만 그, 그 정확한 깊이는 can vary, 다를 수 있다. 오케이? vary라고 했을 때 V A R E잖아. 요거는 다양하다, 다르다 이 말이거든.
네.
V E R Y 그거랑 다른 거야, 그지?
Very,
어, vary 발음 똑같아.
베, 어,
똑같아. 근데 그 정확한 깊이는 다양할 수 있다. Depending on 무슨 말이게?
어, depend, 뭐죠?
뭐뭐에 의존하다라는 말이 depend on이거든.
아,
의존하다, 의지하다, 따, 아, 달려있다. 근데 depending on 하면 뭐에 따라서 이런 느낌이야.
아,
그러면은 자, location within the ocean basin 했는데 자, 여기서는 그 해저 바닥의 그 내에서 그 위치에 따라 다를 수 있다. 그러니까 태평양도 대서양도 막 그냥 바다가 평면이 아니잖아.
아, 네,
그러니까 막, 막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네,
그지? 그러니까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얘기하는 거는 평균 수심은 태평양이 더 깊다. 오케이?
네.
어, 그러면 세계상에서 지구상에서 가장 기, 가장 깊은 바다가 어느 바다다?
마리아나 해구.
맞아. 그 어디 있는지 알아요?
몰라요.
Where is
마리아나.
이렇게 써 마리아나?
마리, 해구.
마리아나 해구.
C. 아니야. 해구.
마리아나를 이렇게 쓰는 건지.
Pacific Ocean에 있다는데요.
오케이. 서쪽, 그러니까 서북 태평양이네. 서북 태평양.
어.
야, 근데 이거 궁금하다 이거. 지도 지도. 필리핀 아 보자. 자, 그 마리아나 섬은 이제 어, 필리핀의 동쪽에 있고 그리고 인도네시아 북쪽, 그 아 북동쪽 그리고 일본의 남쪽에 있다. 그리고 마리아나 Trench is the 아 오케이. 그거는 똑같은 지역에 있는 마리아나 Trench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또한 가장 깊은 곳이다. 근데 지구 바다에서 가장 깊은 지점으로 알려져 있다. 그다음에 그거는 천오백오십 마일, 그러니까 이천오백 킬로미터. 근데 어디서 어디서? 일본의 섬에서 동남쪽으로 동남쪽으로 동남동쪽이랑 동남동쪽 동남동쪽으로 이제 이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있다. 아 근데 이거 지도 궁금하지 않나?
마리아나 해구.
여기랍니다. 어, 익숙한 지도 보이죠?
일본, 한국, 중국.
뭐 일본 한국?
한국, 일본. 아,
진짜 여기에 마리아나 해구 섬이 쭉 이렇게 있지.
네.
마리아나 해구 여기 있대.
어.
어, 좀 더 좀 더 알아보기 쉽다. 한국, 일본, 중국, 인도, 아, 인도네시아 이래 돼 있죠. 여기 제일 깊대. 아무튼 자, 여기에서 우리가 또 상식도 하나 알아갔죠. 어디가 더 깊다?
Pacific Ocean.
음, Pacific이 Atlantic보다 약 삼백 미터 정도 평균 수심은 더 깊다. 삼백 미터 정도. 마리아나 해구는 어디에 있다?
태평양.
태평양이 있는데 일본에서 동남쪽.
동남쪽.
오케이. 일본에서 다섯 시 방향으로 쭉 내려가면 있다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에 또 질문 없지?
네.
그러니까 내가 한번 해볼게. 십육 번 올바른 문장은 했는데 네 개가 틀렸겠지.
하필이면 틀린 거예요.
에헴, 그럴 것 같아서.
올바른 거요.
올바른 거는 뭐 알겠지. 답을 풀어, 풀어봤고 답을 봤으니까. 근데 틀린 걸 찾아야지.
이 번.
이 번이 뭐? 정답이라고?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네. 아, 이 번 아니네. very가 들어가 있네. 어, 아, 삼 번. 삼 번.
왜?
왜냐면은, 부산에서 서울까지가 약간 더 멀다 아니에요, 이게? 해석하면.
어디가 어디보다?
부산과 서울이 부산과 대구보다 더 멀다.
오케이. 그러면은 나머지 왜 틀렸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일 번은요, 저 유월 프로그램이랑 힘이랑 뭔가 안 맞고요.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너의 프로그램은 더 싸다. 걔랑 걔보다 이러면 이상하지.
이상하니까 his program으로 바꿔야 해요.
걔보다라고 하면 안 되고 줄여서 요거만 써도 돼.
네.
그의 것, 소유 대명사로. 알지?
네.
이렇게 써줄까? 그 다음에 이거는
She was very pretty였는데 그 very는 이미 prettier가 있고요. very가 어? 잠시만 안 들어가야 돼요.
very가 안 들어가야 돼?
네.
바꾼다면
Pretty. She was
이걸 딴 걸로 바꾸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딴 걸로 바꿔요.
음, very를 넣는 이유는 딴 게 아니거든.
네.
사실 우리가 good 있잖아.
네.
좋다. 근데 very good 하면은 정말 좋다 이 말이지.
네.
good을 강조해주는, 원급을 강조해주는 부사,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부사 뭐다?
네. Much.
쭉 얘기해봐.
네?
쭉 얘기해봐.
Much. More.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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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Much랑. 아니, still, even, F 뭐였지?
아, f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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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는
안 외우네.
아, 아니, 그래요. 아니, 연, 아, a lot, much. <laughs>
자, 그래서 여기에 very가 아니라
Much가 들어가도 되겠네요.
씨팜 중에 하나가 들어가야 된다. Much 도 괜찮아.
네, 네, 네,
오케이? 자, 여기가 그 외워야 되는 녀석이 들어가는 거다.
네.
very는 뭘 꾸며준다?
Very는 원급.
오케이?
네,
자, 그래서 얘기했잖아. 쌤이 very랑 so 이런 거, 뭐 really 이런 거 있지.
네,
이런 거는 전부 다 원급을 꾸며주는 거다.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사 번은 later는요.
음,
Late의 비교급인데요.
음,
근데 more가 들어갔으니까 이상하고요.
음. 왜 이상해?
아니, later가 비교급인데 more는 그 뭐냐 OUS 이런 거에만 들어가는 건데 저건 없잖아요.
이미 비교급이 있으니까 추가할 필요가 없다 라고 해야 돼.
네. 제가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뭐라고? 그 말이 그 말 같이 들려야지. 그 말이 그 말 같지 않고 개말 같으네.
이미 비교급이 있으니까 more를 쓸 필요가 없다.
그렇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 그 저게 해석하면은 빌은 나의 boyfriend보다 그 잘생기지 않았다잖아요. 근데 handsome handsome이니까 그 뒤에 more가 들어가야 하는데 에 아니 아니 비교급을 써야 하는데 비교급을 안 썼어요.
뭐 때문에 비교급을 써야 돼?
에, 저 than이 있잖아요.
옳지. 그렇게 얘기해야지. than이 가장 중요한 거. 알겠지?
네.
잘했어. 그러니까 얘가 아니라
뭘?
옳지. 그러면은 빌은 잘생기지 않았다.
나의 남친보다
누구보다? 내 남친보다. 그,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는?
삼 번이 맞았다.
아니, 오 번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아, 오 번에서요?
<laughs> 아, 아, 그건 아니지.
빌은 못생겼다. 아, 빌은 아니 내 남친이 좀 더 위다.
그렇지, 그 얘기지. 오케이, 요거만 표시해볼까? 필요한 거? 깨끗하게. 예, 정리해줄게 그냥 여기다가.
B팡
Very, so, 뭐 really 요런 거는 뒤에 원급을 갖다가 강조하고 그 다음에 씨팜은 비교급을 강조한다.
bar C팡 I I는 아 E네.
에이, 저 이상해. 사팜이냐?
Even B um A a lot M, much. 나.
됨?
네.
자, 그리고 또 기습 공격 해봐야지.
음.
이십 번 해보자.
이십 번.
이응.
음. 아, 이십 번은요. 일, 일단요. 정답은요. 오 번이에요.
왜죠?
왜냐하면요.
맞았기 때문이죠.
맞아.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는 왜 틀렸을까? 일 번.
일단 일 번은요. 그 pig that one 그 하나보다 더 빠르다는 말은 pig하고 one하고는 에?
빨라요. 빨라요.
아, better. 아, 살쪘다. <laughs> 헷갈렸어요.
그치. 그래, 아, 헷갈릴 수 있지.
아까 one하고 pig하고 안 맞아요.
음. 안 맞은, 안 맞아요?
안 맞지 않아요? 약간 안 맞는.
대명사인데?
아, 그렇네.
아니지. fat은 대, 아, 이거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아, T 하나 더 들어, T 하나 더 들어가야 되네.
그래. 그 다음에 이 번은
이 번은요, useful에는요, 에프유엘이니까 more이 들어가야 하고요, 뒤에 이알을 써야 돼요.
뒤에요.
아니, 앞에. 아니, 뒤하고 앞에.
그 다음에
삼 번은요, dirtier, 어, dirtier 할 때, 그 아이이알을 써야 되는데,
왜?
그 Y, Y가 들어갔기 때문이죠.
Y가 들어가기 때문에 Y로 끝나면
네, 아이이알로 바꿨습니다.
그렇지. I, R 하고 여기 아니라 I.
네.
그 다음에 사 번은
아, 예. 어, 사 번은요, quick에 quicker가 되는데, 근데 more를 굳이 쓸 필요가 없고, 그냥 quicker로 고쳐서 쓰고 more를 빼면 돼요.
오! 그렇지. 잘했다. quick은 quicker 이렇게 쓰면 되는데 more를 썼다라는 건 안 맞다는 거지, 그지?
예.
잘했어. 그겁니다. 자, 요거 표시만 딱 해봐. 요런 식으로 우리가 올바른 문장 찾아라고 하면 네 개가 틀리지.
네.
그 네 개에 대한 정확한 이유를 다 알고 있어야 돼. 근데 만약에 너희가 이 문제를 풀었는데 객관식 문제를 풀다가 만약에 이 객관식 문제를 풀다가 모르는 것들이 계속 나올 수 있잖아.
네.
해설지에 앵간히 나와 있겠지만 너희가 모르는 것들은 반드시 표시를 다 해서 외워버려야 돼. 지금 외우면은 학교 시험 준비할 때 굉장히 편해진다. 그지?
네. 수업서로.
됐죠?
네.
마지막 기습 공격 한번 해볼까? 십구 번!
십 번.
마지막 기습 공격입니다.
올바른 문장을 고르시오. 어? 아.
정답은 일단 사 번이야.
네, 맞아요.
아, 일, 이, 삼, 사. 아, 일, 이, 삼, 오.
기준가. 아, 아, 예. 일단 일 번 틀린 이유는요. big은 bigger로 쓸 수 있는데 more를 써.
그렇지.
이 번은요. expensive는 아이브이라서 앞에 뭘, 아니, 뒤, 에, 에, 앞에 뭐를 써야 되는데 R을 써서 틀렸고요. 맞아요?
맞아요.
에.
잘하네.
삼 번은요. Longer, 아, longer를 할 때 G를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단모음 단자음이 아니라서.
와, 잘한다. 단모음 단자음이 아니니까 G 하나 더 쓸 필요 없다. 잘하네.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은요. gooder가 아니라 better를 써야 돼요. 아이, better 다 잘하죠, 이제.
야. 아, 나머지도 그렇게 풀, 풀면서 풀, 아, 네가 풀 때도 이런 것 때문에 틀렸다라는 걸 표시하면서 해봐. 그렇게 해서 지금 그러니까 학교 시험에서 실수 안 하고 다 맞출 수 있기를 원하기 때문에 지금 공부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연습 때에는 진짜 최대한 노력해야 돼. 알겠지?
네.
진짜 실전에서 실수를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근데 더 되도록이면 실수를 덜 하고 잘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지금 열심히 한다. 알겠지?
네.
자, 오늘의 기습 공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하고 그 다음 시간에 요거 다음 시 다음 주 화요일 날 보는 거잖아, 그지? 빠질 일 있나?
아니, 화요일에 못 와요. 저 할머니 집 가요.
맞다, 할머니 집 맞지?
네.
아, 오케이. 그때 영상은 올려놓을 테니까 여기에서 모르는 것들 그 질문도 받고 갈게. 그 미리 질문할 걸 갖다가 쌤한테 그 번호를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
아, 예.
알겠지? 페이지 그리고 번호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미리 한번 해줘. 그리고 할머니 집 가면은 어차피 시간 아 그러니까 어차피 그 그날에 못 올 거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집에 가서 그냥 빠르게 이거 그냥 다 풀어버리고 마음 편하게 놀아. 알겠지?
네.
약속?
네.
오케이. 좋았어. 주말 잘 보내고
네. 어, 씨.
할머니 댁 조심히 잘 갔다 오고. 알겠지?
오?
왜 왜 왜 왜? 끊어질 것 같아?
아니요, 실밥 한 개가 풀렸어요.
시작이다 그게.
학교, 학교에서 본 건데, 이거.
그래. 아무튼 그 조심히 가고. 오케이. 자, 문제 잘 풀어가지고 다음 시간에 질문할 거 미리 번호를 보내주시라. 알겠지?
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